제자들에게 부탁하신 명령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28장 19절에 보시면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라고 하셨고요. 그래서 오늘날 교회가 해야 될 귀중한 일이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하는 사람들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푸는 일입니다. 그리고 마태복음 28장 30절 끝절에 보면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고 말씀하신 대로 가르쳐 지키게 하는 일입니다. 때로는 여러분, 교회에서 가르치는 일이 마음에 아픔이 있을지라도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가르쳐 지키게 해야 되기 때문에 가르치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그것을 지켜야 하는 겁니다. 오늘 성경 말씀 보면 세 가지 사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먼저 예수님, 제자들이 예수님을 혼자 남겨주고 뿔뿔이 흩어지리라 하는 말씀입니다. 보라, 너희가 각각 제 곳으로 흩어지고 그 다음에 나를 혼자 둘 때가 있다. 그런데 나는 혼자 있을 때가 혼자 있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나와 함께 계시다. 그리고 세 번째는 내가 세상을 이겼다라고 하는 말씀을 33절에 하고 계십니다. 보세요. 주님은 자신이 십자가를 질 사건을 이미 아시고 여러 번 감격적으로 제자들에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하지만 그 깊은 뜻을 제자들은 바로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32절 보시면 보라, 너희가 다 각각 제 곳으로 흩어지고 나를 혼자 둘 때가 오나니 벌써 왔도다 라고 말씀합니다. 사실 이 말씀은 예수님의 아픈 예언입니다. 분명한 사실이지만 아픈 일이에요. 예언대로 베드로는 겁에 질려서 예수님을 세 번씩 모른다고 부인했죠. 마가는 벌거벗고 자다가 헛이불만 두른 채 예수님 잡으러 온 사람들 놀래가지고 도망을 쳤죠. 다른 제자들은 이곳저곳으로 도망하여 몸을 숨겼습니다. 우리는 이 말씀 속에 두 가지 귀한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첫째는 주님의 전지하심, 다 전지전능, 모든 걸 다 아시는 분. 다시 말하면 주님은 다 알고 계셨다 그 말이. 제자들이 아무리 어떤 환난이 와도 주님을 버리지 않겠다고 입 모아 큰 소리를 쳐도 주님은 제자들이 환난과 핍박 앞에서 어떤 태도를 취할 것인가를 이미 알고 계셨던 것입니다. 너희가 다 각각 제 곳으로 흩어지고 나를 혼자 둘 때가 온다라고 하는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시편 139편 2절에 보시면 주께서 내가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밝히 아시오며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멀리서도 라는 말씀이 있어요. 멀리서도. 흔히 우리는 하나님이 하늘에 계시니까, 저 먼 데 계시니까 먼 거리 탓으로 나의 행동이나 내 생각을 모르실 거라고 흔히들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시편 139편 2절에 시인의 고백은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멀리서도 나의 앉고 일어섬과 생각을 통촉하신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주님은 십자가 사건을 중심으로 제자들이 다 흩어질 것을 이미 알고 계셨습니다. 두 번째로 제자들의 이율배반을 보게 됩니다. 베드로 같은 경우를 보십시오. 다른 제자들은 다 주를 버려도 자기는 주님을 버리지 않겠다고 철석같이 맹세했던 사람, 지금 예수 믿다가 그만둔 사람들도요, 세례받을 때는 죽을 때까지 예수 믿겠다고 하나님 앞과 목사 앞에서 서약한 사람들인데 교회 안 나와요. 로마 군인이나 유대 지도자들의 표적은 제자들이 아닙니다. 그들을 죽이겠다는 게 아니에요. 그들의 제거 대상은 예수님이 올시다. 그런데 제자들이 제 곳으로 흩어졌다는 것은 모순이요, 배신이요, 이율배반이 아닐 수가 없는 거예요. 제자들의 도리나 신의로는 선생님을 홀로 버려둔 채 저 혼자 살겠다고 흩어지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나 제자들은 해서는 안 될 일을 하고 말았습니다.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스승을 혼자 홀로 남겨둔 채 제 자신들 죽을까봐 도망질을 한 것이, 그것이 숨 넘어가는 부모를 남겨둔 채 도망가는 자식과 다를 바가 없는 거예요. 문제는 그때 그 제자들의 사건이 오늘 우리에게도 나에게도 재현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십니까? 제자 베드로의 부인은 그때 한 번으로 끝났습니다. 마가의 도망도 그때 한 번으로 끝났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날이면 날마다 주님을 배반하고 있고 배신하고 있고 십자가를 외면하고 있고 내 멋대로 살고 있지 않습니까? 입으로는 주님을 떠나지 않고 사랑하겠노라고 암송하고 노래하면서 하루하루의 삶을 보면 주님을 등지고 사는 이율배반에 묻혀 살고 있는 것입니다. 이해득실을 지나치게 따져서 지나치게 어두우면 여러분 손해를 많이 보는 거예요. 하지만 신앙생활의 경우를 보면 우직스럽게 손해를 겁내지 않는 사람들이 오히려 큰 복을 받는 경우를 많이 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하면서 너무 이해득실 따지지 마세요.
미국 필라델피아의 부자 스티븐 지라드라고 하는 분이 어느 날 토요일 날 직원들을 다 모아놓고 내일 도착하는 선박의 짐을 다 내리기 위해서는 내일 주일날이지만 출근해야 되겠다 명령을 합니다. 그때 한 청년이 감히 사장 지라드 앞에 나타나서 사장님 죄송합니다. 저는 내일 주일이기 때문에 나와서 일을 할 수가 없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사장 지라드가 그래, 그렇다면 우리 회사를 그만두어야지. 이 청년이 말합니다. 그것은 각오하고 있습니다. 저는 나이 많으신 어머니를 모셔야 하는 입장이지만 주일은 일을 할 수가 없습니다. 전 그렇다면 경리과에 가서 그동안 일한 급료를 받아 가도록 하시오. 회사에 쫓겨난 청년은 3주 동안 팔이 아프도록 일자리를 구했지만 얻지 못했습니다. 어느 날 필라델피아의 한 은행 총재가 부자 지라데 씨에게 전화를 걸어서 자기 은행이 새로운 은행 하나를 열어야 되겠는데 지라드 씨 회사에 정직하고 좋은 사람이 있으면 소개해달라는 부탁입니다. 정직한 사람을 찾다가 자신이 주일 문제로 3주 전에 해고한 그 청년이 생각이 나서 그 청년을 추천을 합니다. 은행 총재가 말하기를, 하지만 자네가 그 청년을 해고하지 않았는가? 물론일세. 그러나 내가 그 청년을 해고한 것은 사람이 나쁘거나 능력이 없어서가 아니었네. 주일에는 일을 할 수가 없다고 해서 해고한 것에 그 청년은 자기에게 돌아올 불이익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믿음과 삶의 원리를 바꾸지 않는 믿어도 좋은 사람일세. 자네 새 은행에는 바로 이런 사람이 필요할 걸세. 얼마 후에 그 청년은 전에 있던 직장보다 더 좋은 곳에서 더 많은 월급을 받으며 일하게 되었습니다. 아마 지금쯤은 은행장이 되었을지도 모릅니다. 이사야 26장 3절 보십시오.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키시리라. 이는 그가 주를 신뢰함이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심지가 견고한 자, 뿌리를 깊이 내린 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흩어지지 맙시다. 돈 벌었다고 흩어지지 마시고 잘 살게 되었다고 흩어지지 맙시다. 혹 여러분, 하나님께서 복을 주셔서 로또에 1등 당첨되시더라도 서강교회를 버리지 마시고, 제가 돈 달라고 안 할 테니까 성공했다고 흩어지고 바빠졌다고 흩어지지 맙시다. 기분 상했다고 속상하다고 흩어지지 맙시다. 살기 어렵다고 실패했다고 흩어지지 맙시다. 영원히 주님과 함께 사십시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제단에 생명 걸고 지키.
32절 하반절 보십시오. 그러나 내가 혼자 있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나와 함께 계시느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말씀에서 성부 하나님의 사랑과 임재를 확인해야 됩니다. 모두가 다 버리고 떠나간 그 자리에 하나님이 우뚝 서 계셨어요. 내 곁에 잡다한 것들이 늘어있으면 주님은 멀리 물러서게 되는 거예요. 내가 인간적인 만족이나 행복에 에워싸 있으면 주님은 멀리 서서 구경만 하고 있다, 그 말이에요. 우리 가까이 오실 수가 없어요. 하지만 나를 에워쌌던 것들이 다 떠나고, 그리고 내가 그토록 즐기고 사랑했던 행복의 성이 무너졌을 때, 그래서 절망하고 좌절하고 한숨 쉬고 모든 삶의 용기를 상실했을 때, 그때 주님은 내 곁에서 계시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도 고독하고 외로운 주님을 놓아둔 채 이것저것으로 제자들이 떠날 채비를 하고 있을 때 주님 말씀합니다. 내가 혼자 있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나와 함께 계시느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1997년 <clears throat> 홍콩이 영국에서 중국으로 귀속이 되면서 홍콩은 그야말로 전쟁을 방불케 하는 범죄와 폭력 사태가 일어났다고 합니다. 97년 한 해 364건의 강도 사건이 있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불안 심리 때문에. 그동안 주인이었던 영국이 손을 떼고 중국이 주인이 되면서 그 주인 되는 중국이 돈이 없고 속은 빨간 나라이기 때문에 불안하기 짝이 없던 거예요. 홍콩의 부자들은 다 미국으로 도망가 버려요. 낯선 주인이 나한테 어떻게 해줄 것인지 미지수인 주인, 그것은 내 영혼의 삶에 있어서도 예외는 아닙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나의 영원한 구주시며 주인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 곁에 계시고 나와 함께 계시는 영원한 하나님이십니다. 사도행전에 보시면 유대인들이 복음 전하는 사도 바울을 죽이려고 돌을 던지고 얼마나 힘들게 했는지 몰라요. 그때마다 주님이 바울 곁에 서 계셨습니다. 그래서 지켰어요. 바다에서 풍랑을 만나 다 죽게 됐을 때도 주님은 바울 곁에 계셨습니다. 디모데 후서 4장에 보시면 바울을 아끼던 그리고 키웠던 제자들 가운데 데마라고 하는 사람, 크레스게라고 하는 사람, 디도라고 하는 사람이 바울 곁을 떠납니다. 또 알렉산더라고 하는 사람은 집요하게 사도 바울을 괴롭히고 있을 때 정말 집요하게 사도 바울을 괴롭혔어요. 그래서 고통스럽고 쓸쓸하고 외로울 때 주님이 바로 사도 바울 곁에 있었습니다. 정말 힘들고 어려울 때.
저녁 7시 식사 메뉴가 서양 정코스 그 식사에 초대받은 적이 있어요. 그래서 야, 이거 좀 굶고 가서 좀 잘 먹어야지. <laughs> 그리고 하루 종일 거의 굶다시피 참다 참다 견디 못해가지고 오후 5시에 컵라면 하나를 먹었습니다. 속이 더부룩해가지고 그 맛있는 식사를 완전히 망쳐버렸어요. 컵라면 때문에. 지금도 저는 컵라면을 보면 그 트라우마가 있어요. 내 영혼의 속에 덕지덕지 허튼 것들이 채워져 있으면 정말 필요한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받지 못하는 거예요. 내가 진심으로 주님만을 바라고 내 영혼이 주님을 사모할 때 내 영혼은 풍요로워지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본문 33절 보십시오. 세상에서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환난을 당할 수도 있고 실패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예수님을 믿고 의지하는 사람들은 세상을 이기신 주님 때문에 담대하게 도전하고 대처할 수 있는 거예요. 자살하는 사람들의 대부분 동기가 뭐냐? 더 이상 이제는 길이 없고 절망 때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처절한 실패를 딛고 일어서서 성공하는 사람들은 그래도 길이 있다라는 믿음을 가졌기 때문에 결국 다시 일어서는 거예요. 내가 세상을 이겼다. 이 말씀은 세상에 있는 환난과 시험과 고통과 아픔과 그리고 악마까지, 사탄까지도 다 이겼다는 선포일시다. 그리고 놀라운 것은 내가 세상을 이겼으니 너희도 담대하라고 주님 말씀하신 거죠. 그렇다면 주님이 세상을 이겼는데 왜 내가 좋아해야 되고 담대해야 됩니까? 그것은 세상을 온통 이기신 주님이 나를 지키시고 이기게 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나도 주님 덕을 보게 됐기 때문이라 그 말이에요. 이제 우리가 성찬상에서 떡을 들고 잔을 나누는 오늘 귀한 성찬식을 거행합니다. 이것은 주님과 나 사이에 피의 언약이 이루어졌음을 확인하는 귀한 시간. 즉 나는 주의 은혜로 구원받았기 때문에 주님의 살과 피를 기념하는 떡과 포도주를 먹고 마시게 되었다 그 말이에요. 그것은 곧 나의 주님과의 관계는 뗄래야 뗄 수 없는 피로 맺은 관계라는 뜻이올시다. 그리고 나는 주님의 것이라고 하는 고백이. 그러므로 나는 주를 위해서 살고 주를 위해서 죽어야 돼. 주님은 나의 모든 것을 책임지셨던 것입니다. 그 주님이 세상을 이기셨기 때문에 나도 그 주님을 의지하여 세상을 이기며 살 수 있습니다. 오 주님, 감사합니다.